연습 안 해, 루드윅! 어서 치라고. 빨리 치란 말이야! 악보대로 쳐, 악보대로! 모차르트 같은 천재 소리 들을 수 있겠어? 모차르트를 뛰어넘으란 말이야!
난 모차르트가 아니에요. 천재가 아니에요.
천재가 아니야? 천재가 아니야! 너처럼 어린 나이에는 자신이 누구인지 선택을 할 수 없지. 좋아, 천재가 아니라면 가서 천재인 척 흉내라도 내. 아사! 악보를 잘못 칠 때마다 기겁할 정도로 얻어맞았어. 그 정도면 이 지옥 같은 피아노가 신물이 나게 싫어야 하는데 이상하지. 난 이 피아노가 좋았어.
마음이 말을 꺼내. 때론 강하게, 때론 약하게, 때론 가만히, 때론 춤추듯 손가락이 답하네. 때론 함께, 때론 따로, 때론 달라, 때론 같아. 어울리지 않아 보여도 이렇게나 어울리는 내 마음 저 멀리 하늘에 닿도록 내 마음 바람에 실어 보내네.
상처로 물든 다락방에 밤이 내리고 눈물로 물든 피아노의 선율이 흘러 다락방의 피아노는 날 때리고 또 날 어루만지네. 나의 커다란
숙제,
나의 지독함,
지옥,
나의 재미있는 놀이터, 사랑스러운 천국. 눈물과 사랑이 마음과 손가락이 따로 또 같이 고통과 기쁨의 피아노 다락방에
함께 따로
다락방에 다락방의 피아노, 다락방의 피아노.
달라 같아